없어요. 하나님의 사람들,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들은 사망에 파괴될 수 없습니다. 이 세상의 악한 것에 파괴될 수 없으며 어둠과 그리고 모든 악에 파괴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 하나님의 생명 안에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힘내십시오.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이기셨습니다. 어떤 것이 여러분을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까? 어떤 것이 여러분들을 올가매고 있습니까? 어떤 것이 여러분들을 한 발짝도 내디딜 힘이 없게 만들고 있습니까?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잖아요. 그분의 영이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잖아요.
아멘.
파괴할 수 없는 그 생명의 능력을 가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 되시잖아요.
아멘.
승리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아멘.
생명의 능력을 가지고 파괴할 수 없는 신앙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.